클린스만 대한민국 대표팀 내가 역사 만들었다. 클린스만은 경질 이 개월이 지난 시점에서 또다시 망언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아시안컵에서 충분히 우승을 노려볼 수 있을 만큼 아주 좋은 선수들을 보유했지만 클린스만은 대표팀 부임 이후 계속적으로 전술에 대한 문제점을 노출했습니다. 세부적인 전술은 아예 없었고 손흥민과 주요 선수들에게 의존할 뿐이었는데요. 그렇기에 대표팀은 아시안컵에서 졸전을 펼쳤고 선수단의 문제까지 겹치면서 경질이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개월이 지난 현재 클린스만의 생각은 국민들과 달랐습니다. 독일 매체 스포르트와 인터뷰에서 클린스만은 대한민국 대표팀에 대해 이렇게 말했는데요. 한국 대표팀에서 보낸 시간은 환상적이었으며 좋은 경험이었다. 한국은 월드컵 팔 강을 뛰어넘는 실력을 갖추고 있었기에 나는 계속 같이 하고 싶었다. 또한 나는 한국을 아시안컵 사 강에 올려놓았고 이것은 십오 년간 한국이 아시안컵에서 낸 최고의 성과였다. 나는 일 년 중 하루도 놓치고 싶지 않았고 그렇기에 해외에서 뛰는 선수들을 관찰하러 다녔다. 하지만 이강인과 손흥민의 문제가 생기면서 누군가 책임을 져야 했고 그게 나였다. 라며 궤변을 늘어놓았는데요. 클린스만은 재임기간 국내에 상주한다는 조항을 어기며 자신의 가족이 있는 미국에 체류하기 일쑤였고 해외 선수들을 관찰한다는 명분하에 해외로 떠나면서 국내에 체류한 기간은 극히 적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K리그 선수들에 대한 정보가 부족했고 선수 선발에 매번 잡음이 들려왔습니다. 또한 클린스만이 말했던 대표팀의 십오 년간 최고 성과는 슈틸리케 시절 결승전 진출만 보더라도 거짓임을 알 수 있으며 자신의 입으로 말했듯 대한민국 대표팀이 월드컵 팔 강을 뛰어넘는 실력을 갖추었지만 클린스만은 아시안컵에서 사 강에 그치며 졸전을 펼쳤기에 경질 사유는 충분했지만 이해를 못하고 있는 것 같았습니다. 그리고 대표팀 감독으로서 선수단의 기강 또한 잡지 못하며 사상 초유의 사태를 만들어냈고 자신의 선수들과의 일을 언론에 제보하고 선수단 뒤에 숨어버리는 비겁한 모습도 보여주었는데요. 이러한 모습은 클린스만을 선임하며 좋아했을 축구협회장 정몽규와 아주 비슷한 것 같습니다. 또한 대한민국 대표팀을 망쳤지만 대한민국 대표팀을 욕보이고 자신의 성과를 부풀리기 위해 대한민국 대표팀의 역사와 기록마저 거짓말을 하고 있는 클린스만은 더 이상 입을 열지 않길 바랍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